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이천 년대 슈퍼모델이자 스타일 아이콘 워너비들 케이트 모스에 대해 들어봤어? 천구백구십삼 년 캘빈 클라인 광고를 찍은 뒤 급격하게 인기를 얻어 세계적인 모델이자 패션 아이콘으로 떠오른 케이트 모스 말이야. 아마 모델에 관심이 없는 워너비들이라도 한 번쯤은 이름을 들어봤을 거야. 깡마르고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는 케이트 모스는 슈퍼모델 시대가 끝나갈 무렵 등장해 히로인 시크로서 패션 트렌드를 이끌며 큰 명성을 얻었어. 케이트 모스의 등장 이전에는 신디 크로포드, 나오미 캠벨 등 glamorous하고 키가 큰 모델들이 큰 인기를 얻었지. 하지만 중성적인 분위기에 케이트 모스가 등장한 이후 모델계가 마른 체형을 선호하는 걸로 변했다고 하네. 이천십이 년 포브스 최고의 수익을 얻은 모델 리스트에서 연간 구백이십만 달러의 수입을 벌어들이는 걸로 추정되어 이 위를 기록했대. 이천칠 년에는 타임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 명 중 한 명으로 케이트 모스를 꼽았을 정도로 모델계의 한 획을 그은 인물이야. 특히 열일곱 살 때 촬영한 캘빈 클라인 광고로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는데 사실 케이트 모스는 이 촬영을 하며 두려움을 느꼈다고 해. 당시 어리고 순수했던 본인을 촬영진들이 악용했다고 생각한대. 어둡고 시크한 분위기로 인기를 끌었던 케이트 모스는 실제로도 범상치 않은 사생활을 가지고 있어. 열한 살 연상의 조니 뎁과 연애를 시작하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는데 둘은 구십사 년부터 사귀기 시작해 구십칠 년에 헤어졌다고 해. 두 사람의 연애 스토리는 파란만장했어. 사귀던 시절의 일화를 보면 둘 다 성격이 불같았던 모양이야. 구십사 년에는 공개적으로 서로에게 소리를 지르며 싸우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되기도 했대. 둘이 사귀던 시절 조니 뎁은 호텔방을 훼손한 혐의로 체포된 적이 있었는데 몇 년 후에 케이트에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기도 했어. 묵고 있던 호텔 복도에서 케이트가 비키니를 착용하고 있어 호텔 관계자가 제지했나봐. 이에 분개한 케이트는 호텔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었고 결국 영원히 해당 호텔 출입을 금지당했다고 하네. 정말 불같은 커플이지? 케이트는 조니 뎁과 결별 후 몇 년 동안이나 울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어. 사귀는 동안 연대가 깊었는지 헤어진 후에도 서로가 힘들 때면 나서서 힘을 실어주기도 했지. 케이트가 마약 사건에 연루되었을 때나 조니 뎁이 부인 폭행건으로 법정에 서게 되었을 때 말이야. 케이트의 마약 사건은 당시 상당히 큰 사회적 이슈였어. 그 전부터 마약 복용 의혹에 시달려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영국 타블로이드지 일면에 코카인을 잘게 잘라 주변에 나누어주는 모습이 실렸거든. 처음에는 혐의를 완강히 부인했지만 후에 대변인을 통해 사실을 인정했고 에이치앤엠, 샤넬, 버버리 등 패션 브랜드로부터 계약을 파기당했다고 해. 그 후 약물 중독 재활센터에 입원해 재활치료를 받은 케이트 모스는 치료 이후 마약 투약 혐의를 받기 전보다 훨씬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어. 패션 디자이너들의 열렬한 지지로 총 열여덟 개 패션 브랜드와 계약이 성사되었고 알렉산더 맥퀸 런웨이에서 화려하게 재등장할 수 있었어. 마약 스캔들이 터지기 전보다 수입이 이 점 오 배나 늘었다고 하니 놀랍지 않아? 그 외에도 남녀 구분 없이 유명 배우들, 록스타들과 짝짓기 스캔들이 연달아 터지기도 했어. 짝짓기, 마약, 로큰롤 이 세 가지가 케이트의 사생활을 나타내기도 한다니 그녀가 얼마나 퇴폐적인지 알겠지?
그런 케이트 모스는 본인의 인맥을 동원해서 총 두 명의 가족 구성원을 모델로서 성공적으로 데뷔시킨 이력이 있어. 첫 번째는 동생 로티 모스야. 로티는 케이트와는 무려 스물네 살 차이가 나는 이복동생인데 로티가 태어났을 당시 케이트는 이미 슈퍼모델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고 있었지. 그런 로티가 열세 살 때 언니 케이트의 결혼식에 들러리로 선 모습이 화제가 되었어. 이 사진을 보고 수많은 모델 에이전시가 로티와 계약하기를 원했대. 그러나 당시 고작 열세 살이었기 때문에 로티의 부모님은 러브콜을 모두 거절했다고 하네. 그러다 열여섯 살이 되던 해 언니와 같은 에이전시와 계약하며 정식으로 모델이 되었어. 언니 케이트를 세계적인 모델로 급부상시켜준 캘빈 클라인 광고 기억하지? 로티도 그런 언니의 후광을 받아 캘빈 클라인 캠페인 모델이 되기도 했어. 데이즈드 잡지나 틴 보그에 등장하는가 하면 백육십팔 센티미터라는 작은 키에도 런웨이 무대에서 데뷔하는 등 두드러지는 활약을 보였어. 이천십육 년에는 파리 보그 커버를 찍고 샤넬, 타미 힐피거, 돌체앤가바나 등 대형 브랜드의 모델로도 활동했지. 그러나 모델로서 탄탄대로를 걷던 로티는 갑작스럽게 추락하게 돼. 코카인 중독과 성형수술, 그리고 음란사진 판매 등을 이유로 에이전시에서도 쫓겨났지 뭐야. 로티는 이미 이천십구 년에 가슴 성형수술을 받은 사실을 인정한 적이 있는데 보통 모델 에이전시에서는 계약사항에 얼굴, 신체 치수, 체중, 헤어스타일 및 색상을 크게 바꿔서는 안 된다는 조항이 있다고 해. 거기에 마약 중독 문제를 비롯해 인스타그램에 계속해서 올리는 성적인 콘텐츠와 온리팬즈라는 사이트에서 본인의 누드를 판매한 것을 이유로 에이전시에서는 로티가 하이패션계에서는 더 이상 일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 같아. 로티는 이복자매인 케이트 모스와 비교되는 것이 무척 힘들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어. 모델 활동을 하며 좋은 시간을 보냈지만 모든 일들이 본인에게 넘겨질 뿐 본인이 직접 일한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대. 그동안 모든 경력이 사실상 네포티즘에서 온 혜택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가진 명성과 늘 불편한 관계였다고 해. 늘 자신만의 것을 원했기 때문에 현재 나체 사진을 찍는 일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직접 통제할 수 있다는 게 즐겁다고 밝혔어. 로티는 평소 본인을 매우 성적인 사람으로 설명하며 범성애자라고 밝히기도 했어. 안타깝게도 최근 케이트와 로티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아. 케이트는 자체 모델 에이전시를 가지고 있고 딸인 릴라 모스는 그곳에 소속되어 있지만 로티는 소속 모델이 아니라고 하네. 케이트는 이십칠 세에 미디어 사업가인 제퍼슨 핵과 딸 릴라 그레이스를 낳았어. 케이트와 제퍼슨은 이 년간 연애를 하며 아기도 함께 낳았지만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하고 딸 릴라를 공동 양육했다고 해. 릴라는 열세 살 때 보그 이탈리아 커버에 엄마와 함께 실리기도 했고 열네 살 때는 첫 단독 모델링을 시작했어. 첫 모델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보그 잡지에도 소개되었다고 하네. 그 후 십오 세에 마크 제이콥스 뷰티의 모델로 발탁되며 본격적으로 모델 일에 뛰어들었어. 제이콥스는 여섯 살의 릴라와 처음 만났던 것을 회상하며 상징적인 모델의 딸과 일하는 것이 무척 초현실적이라고 말하기도 했대. 그 후 릴라는 미우미우 이천이십일 년 스프링 서머 컬렉션에서 런웨이 데뷔를 하며 곧장 펜디, 베르사체 런웨이뿐 아니라 보그 브리티시 커버를 촬영하는 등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어. 물론 릴라의 성공 뒤에는 엄마 케이트 모스의 후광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아. 릴라가 모델처럼 보이지 않을 뿐더러 케이트 모스의 딸이라 유명해졌을 뿐이라는 댓글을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 릴라뿐 아니라 현재 활동하는 수많은 금수저 모델 이 세들을 일컬어 네포 베이비라고 부르기도 하나봐. 한편 릴라는 일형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해. 평생 외부 인슐린에 의존해야 해서 항상 약을 지니고 다닌대. 베르사체 펜디 런웨이쇼의 모델로 선 릴라는 허벅지에 인슐린 펌프를 달고 있는 모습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공개해 이 질환을 앓고 있는 환우들에게 자신감을 주기도 했어. 또 릴라는 엄마 케이트와 돈독한 사이를 자랑하는데 서로 옷장에서 옷을 바꿔 입거나 함께 티비 보는 것을 즐긴다고 해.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무척 성공적인 모델 경력을 쌓고 있는 릴라. 릴라가 엄마의 뒤를 이어 패션 아이콘이 될 수 있을까? 엑소엑소 가십캣.